유월 이일 월요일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를 시작하십시오. 성경을 일, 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첫 번째, 수가성 사마리아 여인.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예수께서 요한보다 더 많은 이들에게 세례를 베푼다는 소문을 듣고 유대를 떠나 갈릴리로 향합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의 세례 사역을 존중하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또한 사역 초기부터 바리새인들과 충돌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그곳을 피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과정에서 사마리아를 통과하게 되는데 이는 유대인들이 잘 가지 않는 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의도를 가지고 가신 것입니다. 수가라는 동네에 있는 야곱의 우물에 오셨을 때 여섯 시쯤 되었고 몹시 피곤해 우물 곁에 앉으셨습니다. 칠 절입니다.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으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동네에 들어갈 수 없었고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부탁하셨습니다. 구 절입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북이스라엘 왕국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한 후 앗수르는 현지 이스라엘인들을 다른 민족으로 강제 이주시켰고 여러 이방 민족들을 사마리아 땅에 정착시켰습니다. 이 과정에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이 이방인들과 혼합되어 혈통의 순수성을 잃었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순수한 이스라엘 민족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배경 속에서 이 여인은 유대인이 사마리아인에게 물을 달라 한 것이 이상하게 생각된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에게는 사마리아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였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이름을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요청하셨지만 사실 그 여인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한 초청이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사막 지역에서 물은 생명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물이 있다니 얼마나 가지고 싶었을까요? 여인이 원했던 것은 목마르지 않은 물이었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영생이었습니다. 주제는 물에서 예배로 옮겨갑니다. 이십 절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만이 하나님께 드리는 합당한 예배 장소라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사마리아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인정하지 않고 그리심산에서 조상 대대로 예배해왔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로 인해 두 민족 사이에는 예배 장소를 둘러싼 깊은 논쟁과 적대감이 있었습니다. 이 논쟁은 단순한 장소 문제가 아니라 두 민족의 정체성과 신앙의 본질에 관한 오랜 갈등을 반영합니다. 예수님은 장소의 논쟁을 넘어서 참된 예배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것임을 선포하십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수님의 오심으로 인해 예루살렘이나 그리심산 같은 특정 장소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누구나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음을 밝히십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사마리아인도 메시아를 기다렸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메시아임을 알리셨고 그 여인은 동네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알렸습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입니다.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와서 예수께 오더라. 내가 경험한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것 때문에 예수님 앞에 올 수 있는 사람도 꽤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삼십구 절입니다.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적대적인 지역 사마리아에 가셨지만 거기에서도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사십 절입니다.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두 번째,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시다. 사십오 절입니다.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갈릴리 사람들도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그런데 환영한 이유는 예수님께서 하신 표적 때문일 것입니다. 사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표적과 기사는 놀라운 일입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이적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사십칠 절입니다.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가나에 이르렀을 때 왕의 신하 중 하나가 예수님 앞에 나와 병든 아들을 고쳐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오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무리들은 기적을 추구하고 신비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왕의 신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냥 갔습니다. 오십삼 절입니다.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말씀을 믿는 것이 기적입니다. 온전히 믿는 믿음 때문에 표적이 존재합니다. 오십사 절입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가나가 얼마나 중요한 곳인지 첫 번째, 두 번째 표적이 가나에서 일어났습니다. 가나는 예수님의 사역의 첫 무대이자 믿음의 본질, 즉 기적에 의존하는 믿음에서 말씀을 신뢰하는 믿음으로의 전환을 강조하는 중요한 신학적 메시지의 현장입니다. 말씀 요약 및 적용입니다. 첫 번째, 내가 경험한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것 때문에 예수님 앞에 올 수 있는 사람도 꽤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두 번째, 기적에 의존하는 믿음에서 말씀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일 년 성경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 월요일 시편 이십삼 편에서 이십오 편까지 말씀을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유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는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편한 시간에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